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팔 장의 금융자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세 번째 시간에서는 후속 측정을 설명했어요. 근데 다 끝을 못 냈죠? 에이씨 금융자산, Fair Value OCI, Fair Value 피엘로 분류되는 채무상품, 그리고 Fair Value 피엘로 일단 분류되는 지분상품, 여기까지만 후속 측정을 설명했습니다. 지분상품의 경우에는 Fair Value 피엘이 기본이겠으나 단기 매매 목적이 아닌 혹은 사업결합에서의 조건부 대가가 아닌 지분상품은 Fair Value 오씨아이로 분류되도록 선택할 수 있었죠. 그래서 본서에서는 여기 채무상품의 Fair Value OCI 금융자산과 구분하도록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 이렇게 표시하기로 했습니다. 자, 요 Fair Value OCI 선택의 금융자산의 후속 측정부터 이번 시간 설명을 합니다. 기본적인 공정가치 평가는 채무상품 Fair Value OCI 금융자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해당 자산이 평가 증이되면은 늘려놓고 평가이익 OCI, 만약에 감소가 되면은 그거만큼 평가손실 OCI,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를 해요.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 즉 지분상품에 대해서 인식했던 이 오씨아이를 후속적으로 당기손익 재분류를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던 채무상품 Fair Value 오씨아이의 경우에는 과년도에 인식했던 기타 포괄 손익을 피엘 항목으로 재분리했던 거 기억나시죠? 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야만 에이씨 금융자산, Fair Value OCI 금융자산 둘 다 채무상품인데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서 동일한 채무상품이더라도 달리 분류가 되잖아요. 어떻게 분류되든 상관없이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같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Fair Value OCI 채무상품에 대해서 인식했던 오씨아이가 매각을 할 때 당기손익으로 재분류, 즉 제거를 하면서 처분손익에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끔 만들어놨죠. 그러나 지분상품의 경우에는 얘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원래 지분상품은 Fair Value 피엘이 원칙이겠으나 당기손익 변동성도 커지고 기업 성과도 제대로 표시하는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회사가 오씨아이로 인식하는 방법을 선택하도록 허용은 해놨단 말이죠. 이런 혜택을 받았는데 매각할 때 OCI 이익만 뽑아가지고 매각을 해버리면은 자의적 선택으로 인해서 당기손익 조작이 가능해져요. 즉 무슨 소리냐면은 OCI 이게 이익입니다. 요거를 처분할 때 이게 대변 아니에요. 요거를 차변 쪽으로 다 제거를 하게 되면은 어차피 다시 재변에 처분 이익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당기손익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이 아이에프알에스의 입장입니다. 다시 강조를 합니다만 후속적 오씨아이의 당기손익 재분류 금지는 아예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하기 위해서는 처분하는 날 처분 분개를 하기 전에 공정가치 평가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기중 처분일 현재 공정가치가 전기월 장부금액하고 다를 수 있잖아요. 그것만큼 예를 들어 평가 증을 해. 그럼 OCI 인식하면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도 늘립니다. 이걸 늘리면 전체 장부금액이 처분한 날 공정가치가 될 거 아니에요. 그것만큼 빠지면서 현금을 받기 때문에 수취한 현금은 처분일의 공정가치와 같으니 처분손익을 인식하지 않게끔 하겠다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회계 처리하게 되면은 오씨아이로 인식한 평가 이익이나 평가 손실은 그대로 존속을 하는 거예요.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를 못하게 해놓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처분손익을 인식하지 말아라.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채무상품 Fair Value OCI 금융자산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오씨아이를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를 했잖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 했던 지분상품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은 재분류를 하지 말라고 하니까 뭐는 하라고 하고 뭐는 하지 말라고 하고 일관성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다시 정리를 해봅니다. 채무상품의 경우에 기업의 사업 모양에 따라서 에이씨 금융자산, Fair Value OCI 금융자산 둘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되는데 어느 곳으로 분류되느냐에 따라서 궁극적으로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서야 되겠느냐는 거죠. 말도 안 된다. 그러면은 둘이 당기 손익이 같게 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Fair Value OCI 금융자산을 매각할 때 OCI 항목을 죽여버리는 거야. 처분 손익에 자연스럽게 반영이 되도록. 그러면은 이자 수익도 같고 처분 손익도 같고 나중에 우리가 보게 될 손상차손도 다 같아요. 그래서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같아야 된다는 데 근거를 하죠. 반면에 지분상품의 경우에 원래 Fair Value 피엘로 가야 되는데 Fair Value 오씨아이로 가도록 선택하는 혜택을 줬잖아요. 그래놓고 나서 후속적으로 다시 이익 나는 놈만 골라가지고 팔면은 처분이익을 늘릴 수가 있거든. 당기손익을 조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혜택 받았는데 이후에도 또 지 멋대로 매도하는 지분 상품을 선택하여 당기손익 조작까지 하지는 못하게 하겠다. 그런 입장이 여기 밑에 깔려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회계 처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사 번인데요. 지분 상품의 회계 처리해서 Fair Value 피엘과 Fair Value OCI 선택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봅니다. 갑은 A 주식을 일 년도 중에 십만 천 원에 샀대요. 아, 뭐 숫자가 이렇지? 들어보니 거래원가 천 원이 포함된 금액이래요. 십만 천 원을 지급하고 취득을 했대요. 추가 취득 처분은 없고요. 일 년도 말에 십이만 원으로 올랐네. 이 년도 말에는 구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일, 이 번, 삼, 사 번이 한, 하나씩 묶음인데요. 일, 이 번은 Fair Value 피엘로 분류했을 때 갑회사가 취득일 및 일 년도 말, 이 년도 말 해야 될 공정가치 변동 인식 회계 처리를 하라는 거고요. 이 번은 물음일과 관련해서 A회사 주식을 삼 년도에 구만 삼천 원에 모두 처분했대요. 처분 분개를 하라는 겁니다.
삼, 사 번은 A회사 주식을 Fair Value OCI 금융자산으로 분류되도록 처음부터 선택을 했다 가정하고 일 년도 말, 이 년도 말 평가 분개 및 삼 년도에 구만 삼천 원에 모두 처분했을 때 회계 처리를 해보자는 거죠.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먼저 Fair Value 피엘일 때 현금이 십만 천 원이 나가는데 이 중에 천 원이 거래원가죠. 지난 시간에 거래원가 Fair Value 피엘은 단기 비용이고요. 그 이외는 모두 해당 금융자산 최초 인식금액에 포개놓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는 천 원만 들어가고요. 별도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일 년도 말이 됐습니다. 공정가치가 십이만 원인데 최초 인식금액은 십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만큼 늘어났네. 평가이익 피엘입니다. 이 년도 말로 갑니다. 구만 원으로 떨어졌죠. 삼만 원만큼 감소시키면서 손실을 인식하죠. 역시 피엘입니다. 그러면은 요 이 년도 말이 지금 구만인데요. 다음 연도 삼 년도에 가서 구만 삼천 원을 수취하고 팔았대. 그 현금 구만 삼천, 차변에 있던 Fair Value 피엘 구만, 처분이익은 삼천입니다. 지금 이 거래에서 다음 사 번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처분 비용은 없습니다. 처분 비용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그 후에 또 설명이 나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삼 번과 사 번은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으로 분류한 케이스입니다. 현금이 십만 천 원이 나갔는데 Fair Value 피엘이 아니니 거래원가 천 원까지 전부 최초 인식금액에 집어넣자라는 것이죠. 일공일공공공. 그리고 나서 일 년도 말에 십이만 원이 되니까 만 구천만큼 평가증을 해야죠. 이때 오씨아이 평가이익입니다. 피엘 평가이익은 연도 말에 결산 과정, 마감 과정을 거쳐서 전부 이익여금에 들어가지만 이 오씨아이는 다음 연도로 그대로 이 계정이 이월되는 거예요. 자, 이 년도 말이 됐습니다. 삼만만큼 뚝 떨어졌어. 이럴 때 이게 평가 손실인데 모두 평가 손실이 아니라 전년도로부터 이월되어 온 이 오씨아이 평가 이익 만 구천을 먼저 죽이고 그러고도 모자라면은 그 나머지를 손실 오씨아이로 집어넣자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다음 연도로 이월이 되는 거죠. 평가 손실이. 자, 삼 년도에 구만 삼천을 받고 처분을 한대요. 이럴 때 현금 구만 삼천 이 분개부터 하는 게 아니라 먼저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의 장부금액을 구만에서 구만 삼천 원으로 평가부터 먼저 해야지. 그래서 삼천 올리고 여기도 삼천 평가 이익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전년도에 요 손실을 잡아놨으니까 이거에 취소죠. 평가 손실 없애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럼 구만 삼천이 돼 있는 상태에서 죽고 현금 들어오고 그래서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교재 사백구십팔 페이지 중간을 보면 예제사의 당기손익 영향 비교가 나오죠. 지분 상품인데 Fair Value 피엘로 분류한 경우, 오씨아이 선택으로 분류한 경우, 지금 보면은 Fair Value 피엘은 처음 샀을 때부터 매매 수수료가 비용으로 들어가고요.
연도 말에 공정가치 평가 손익을 계속 당기손익으로 인식을 하죠. 처분 손익까지 인식을 하는데 OCI 선택으로 가면은 그 어느 것도 당기손익에 반영이 안 돼요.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제 오 번은 채무상품 중 fair value 피엘로 분류한 금융자산의 경우에 지난 시간에 이자 수익을 유효이자로도 표시이자로도 두 가지 모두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두 가지 비교 문제인데요. 굉장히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습니다. 복습하면서 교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한 가지만 보면은 요 예제 오 번 이자 수익과 공정가치 평가 손익이 유효이자로 이자 수익을 인식한 경우랑 표시이자로 인식한 경우랑 금액이 전부 달라요. 보다시피. 그러나 합계 금액은 같다라는 겁니다. 이자 수익을 덜 인식한 것만큼 평가이익이 더 많이 인식되기 때문에 결국은 둘을 합친 금액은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융자산 처분에 대한 추가 논의인데요. 몇몇 중급회계 교재가 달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자라는 생각에 여기다가 그 내용을 집어넣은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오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을 처분할 때 거래원가가 없었습니다. 좀 전에 했던 예제 사 번 보면은 여기 Fair Value 피엘로 분류했을 때 처분 구만 삼천 처분, Fair Value OCI 했을 때 구만 삼천 처분 모두 처분 비용이 없는 걸로 가정을 했는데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백의 처분 비용이 발생했으면은, 여기도 이백의 처분 비용이 발생했으면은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일단 Fair Value 피엘일 때 요 분개 잘 보세요. 구만 원 빠지고요. 구만 삼천 돈 들어왔고 삼천만큼 처분 이익인데 만약에 이백만큼 처분 직접 비용이 발생했으면 어떻게 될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구만 삼천이 아니라 순매각 금액 구만 이천팔백이 되고요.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은 당초 구만이었으니까 처분 이익을 이백 덜 잡게 되겠죠. 이렇게. 뭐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지금 논란이 되는 것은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을 처분할 때입니다. 다시 예제 사 번 해답 한번 가볼까요? 이건데요. 구만을 구만 삼천으로 먼저 평가증하죠. 그래서 기존에 잡혔던 평가손실 죽이면서 구만 삼천이 됐고요. 요거만큼 구만 삼천 빠지면서 현금 처분 손익을 인식 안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백만큼 처분 관련 비용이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요. 처분 비용이 발생하든 안 하든 일단 처음부터 요 삼, 구만을 구만 삼천으로 공정가치로 맞추는 그 평가증하는 거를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처분을 하는데 요 삼천까지 올리고 나면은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은 구만 삼천 원으로 바뀌어 있죠. 수취한 현금은 이백이 빠진 구만 이천팔백이 되니 처분 손실을 이백 잡게 되는 거죠. 이때 몇몇 중급회계책은 이 회계 처리가 잘못됐다라는 주장이에요. 이유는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은 처분할 때 처분 손익을 인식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왜 처분 손실이 나오냐라는 주장이에요. 처분 손실이 저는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이거는 평가 때문이 아니라 부대 비용까지 당기손익으로 인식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거죠. 이런 회계 처리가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몇몇 중급회계책은 어떻게 하자라는 거냐면 다음을 가보면은 거래 원가를 반영해서 처분 직전에 공정가치 평가를 하자라는 겁니다. 즉 삼천만큼을 올리는 게 아니라 삼천에서 이백을 뺀 것만큼 증액하자라는 거야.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구만 삼천이 아니라 구만 이천팔백이 되니 처분 손익은 인식 안 한다. 아, 말도 안 되는 회계 처리죠. 세상에 어떤 회계 처리가 평가 손익을 인식을 할 때 향후 발생할 거래 원가를 반영해서 평가 손익을 인식을 합니까? 이런 끼워 맞추기 말도 안 되는 회계 처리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처분할 때 발생한 거래원가는 공정가치 변동 인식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앞에 회계 처리가 옳고요. 이거는 Fair Value 오씨아이를 인식했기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거래 원가만큼은 당기손익이 맞잖아요. 그거는 평가 때문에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자연스럽습니다. 오히려 거래 원가 이백을 당기 비용으로 인식하는 것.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게 옳습니다. 한편 우리 교재 오백이 페이지에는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 Fair Value 오씨아이 금융자산도 좀 전에 우리가 보았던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처럼 일단은 선평가하고 그 다음에 처분 분개를 하자. 그런 주장입니다. 선평가 후 처분. 예를 들어서 금융자산 기초 장부금액이 천이고요. 당기 중에 천이백에 매각을 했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방법 일로 해오는데요. 현금은 받았고 기초장부금액이 천이니까 천만큼 죽이고 처분이익 이렇게 하자는 건데 몇몇 중급회계책은 기초장부금액 천을 일단 먼저 선평가 이백만큼 증액을 해. 평가이익. 그래 놓고 나서 처분 분개 천에 이백이 더해졌으니까 천이백이 빠지면서 처분 손익을 인식 안 하는 좀 전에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에서 했던 것처럼 하자. 아우, 이거는 너무나 앞서간 거죠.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지분 상품은 그렇게 안 하면 회사가 이익 난 것만 골라서 처분을 함으로써 당기 손익을 조작할 수 있으니 하지 말게 하기 위해서 먼저 선평가 후 처분 이런 식의 회계 처리를 했던 거잖아요. 근데 거기만 특별하게 그런 건데 모든 Fair Value 피엘이나 오씨아이 금융자산까지 그 방식을 택하자라는 거는 너무 과한 거죠.
방법 일로 하면 됩니다. 세상에 어떤 자산을 매각을 할 때 매각 직전에 공정가치 평가를 하고 다 팔겠습니까? 그럼 유형자산, 무형자산도 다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왜 이것만 그렇게 해 그럼? 그래서 제거하는 날의 공정가치 평가는 실익이 없습니다. 단지 처분이익이냐 평가이익이냐 그 차이인데요. 전혀 실익이 없고요. 실무에서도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모두 다 이렇게 직접 하죠. 교재 오백삼 페이지에는 정형화된 매입 매도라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입 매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예를 들어 이게 이제 날짜입니다. 예를 들어 이게 십 일, 십일 일, 뭐 십이 일, 십삼 일 이렇게 될 때 전부 평일이라 가정하고요. 요 십 일 날 주식 백 주를 매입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런데 돈은 매입을 했으니까 내 계좌로 주식이 들어오고 내 계좌에 있던 돈이 나가야 되는데 언제가 결제가 되느냐면요. 다음, 다음 날 결제가 돼요. 이 영업일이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 매입은 했는데 이때는 내 계좌에 아무런 변동도 없고요. 결제하는 날 내 계좌로 매입한 주식 수만큼 늘어나고 돈이 빠져나갑니다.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이날 내가 갖고 있던 거를 매도했어. 그러면 이날 뭐 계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 다음 날 결제가 되는데 내 계좌에서 매도한 주식만큼 빠져나가고요. 거래대금만큼 입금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매매일에 이런 것들을 회계 처리하는 방법, 결제하는 날 모든 것을 회계 처리하는 방법, 이 중에 회사가 선택 적용할 수 있어요. 이 정형화된 매입 매도 시스템에 따른 금융자산의 매각, 취득 이런 회계 처리를요. 그래서 다만 천백구 호에 따라 같은 방식으로 분류한 금융자산의 매입과 매도에 같은 방법을 적용한다. 즉 에이씨 금융자산에 대해서 매입할 때는 매매일 회계처리, 매도할 땐 결제일 회계처리 이러면 안 되죠. 모두 다 같은 방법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뭐 하면은 되는데 이때 유의할 건 뭐냐면은 만약에 매매일 회계처리를 적용할 경우에 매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매매일에 매입할 금융자산 차변에 잡고요. 대금은 아직 안 나갔으니까 뭐 미지급금 등의 부채를 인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때부터 차변에 금융자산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음 날부터 공정가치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매매일 회계처리 방법으로 매도 회계처리를 한다면은 매도한 자산을 대변으로 죽여버리죠. 그리고 매입자로부터 수취할 금액을 차변에 미수금 정도로 하고요. 처분 손익도 그날 인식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결제일 회계 처리 방법을 적용하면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매매는 이루어졌는데 이 일 후에 결제가 이루어지잖아요. 이때 만약에 회계 처리한대 여기 때는 가만히 있다가 그러면은 자산을 인수하는 날에 요날 차변에 금융자산이 들어오는데요. 요 이틀 사이에 공정가치 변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 공정가치 변동, Fair Value 피엘이나 Fair Value 오씨아이 등의 이렇게 공정가치로 인식하는 항목일 경우에는 가치 변동을 인식해야 된다라는 점에 유의해야 됩니다. 한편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결제일 회계 처리를 할 경우에는 요 날, 인도하는 날에 자산을 제거하고 처분 손익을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둘 중에 하나를 회사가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분개는 본장 뒤편에 보론에다가 넣었습니다. 지분 상품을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도 받을 텐데 여기서 말하는, 말하는 배당은 현금 배당을 이야기합니다. 현금 배당에 대한 수익은 언제 인식하느냐? 다음 조건을 모두 충족할 텐데요. 배당받을 권리가 확정되는, 언제 배당받을 권리가 확정되냐면은 피투자 회사가 배당 주겠다고 결의를 하면 내가 받을 권리가 나오는 겁니다. 한편 그렇게 announce를 하면은 내가 받을 가능성도 높을 거 아닙니까? 얼마를 주겠다고 그쪽에서 결의를 할 테니 그때가 되면은 신뢰성 있는 측정도 가능해요. 그래서 현금 배당 지급 결의 시점이 바로 이걸 다 충족한다고 보면은 되겠고요. 그때 지분 상품 보유자, 즉 주주는 배당금 수익을 인식을 하면 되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주식 배당을 주기도 하는데요. 주식 배당은 배당금 수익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재무제표를 보면은 배당을 한다는 이야기는 현금, 여기 자본에 이익여금이 있을 때 이익여금이 빠지고 현금이 빠지는 거예요. 즉 배당 지급하는 회사의 순자산이 감소됩니다. 순자산이 나와서 주주한테 이전이 되죠. 그러나 주식 배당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대체가 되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주식 수만 늘어나는 겁니다. 이익여금. 회사의 순자산은 변동이 없어요. 따라서 받는 나도 주주도 아무런 부의 이전을 받는 게 없고요. 주식 수량만 늘어나요. 대신에 단가가 떨어집니다. 시가가 떨어져요. 똑같아요. 그래서 가진 거는. 자, 피투자자 현금 배당 지급 결의가 있는 날 투자자 주주는 배당금 수익 인식하면서 미수배당금 한 한 달쯤 뒤에 돈이 들어옵니다. 이때 빠지고요. 주식 배당의 경우에는 회계 처리가 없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토픽이 금융자산의 손상인데 회차를 바꾸어서 금융자산 손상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